안녕하십니까. 잡부 안 실장입니다. 아, 지금 내일 이제 준공 청소인데요. 오늘 요 대운동 현장 팔십 년 초반에 있는 빌라 건물이었는데 되게 손이 좀 많이 갔습니다. 지금 내일 이제 준공 청소를 하고 모레 이사를 들어오시는데요. 오늘 구 밀리미터 문선도어랑 이제 어느 정도의 마감 보는 방법을, 마감 보는 방법, 이런 쪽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요즘 구 밀리미터 문선도어입니다. 이거 저희들이 이제 십팔 티 합판을 가지고 와꾸를 짜놓고 틀을 짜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고밀도 엠디 갖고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한번 요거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요 지금 또 가벽을 안 치고 있는 틀 그대로 해서 뭐 벽지는 이제 조금 고급 시공을 해가 들어갔는데요. 이게는 조금 낮죠. 밑에 이제 십 밀리미터를 뺀, 십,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뺀 상태인데 수직으로 봤을 때 위에가 많이 줄어듭니다. 근데 뭐 이거는 이제 견적상의 문제도 있겠지만 이 틀 작업을 다 함과 동시에 최소 벽에서 대략 뭐 합지, 그러니까 스티로폴과 석고가 붙어 있는 걸 시공을 하게 된다 해도 평균 삼, 사십이 뜨게 돼요. 그럼 공간을 많이 작게 줘. 참 공간이 많이 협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철가벽을 안 치고 또 견적상의 문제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리는데 뭐 생각보다는 그렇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요쪽은 이제 그, 요쪽에 이제 뭐 이제 미닫이 도어가 있었는데 또 이제 포켓 도어로 해가지고 댐프로 이제 양댐프로 해서 시공을 해드렸고요. 요 안쪽을 보시면 이제 요쪽을 이제 고객님께서 시스템장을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시공, 운영을 뭐 그렇게 해가 하고 싶어 하시네요. 그렇게 이제 만들어 드렸고요. 어, 여기 지금 몰딩은 조금 아쉽습니다. 원래 이제 마이너스 몰딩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현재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철거하면 너무 훼손이 많이 심해서 이렇게 뭐 잡게 됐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삼 인치 다운라이트로 해가지고 그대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고요. 그 다음 지금 바닥이 완전히 너무 안 맞아가지고 좀 실리콘이 좀 많이 두껍게 갔습니다. 이거는 뭐 고객님께 양해를 구했고요. 음, 지금 보시면 요 지금 장을 원래 안 짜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그 통신, 통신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 그 전에 메인 광 케이블이 여기 내려와 있었는데 바닥으로 내려와 있는 걸 저희들이 이제 외부 베란다, 베란다 천장으로 해서 이쪽 가벽 안으로 쪽으로 안으로 해가 들어와가지고 여기 보시면 작업을 이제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직 좀 내일 중원 조절에 청소가 들어온데 그 각방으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유티피를 이렇게 다 날려드렸고요. 뭐 지금 그 다음에 광 케이블 요래 들어왔죠. 그럼 여기서 이제 아이피 각방으로 가니까 아이피티비도 말고 동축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전부 아이피티비로 사용할 수 있고 각방면 인터넷이 되는 것이죠. 선을 최대한 맨 처음 목 작업할 때 이제 보시는 사진은 이제 올라갈 건데 그렇게 해가 작업을 시공을 해놨으면서 마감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선을, 입선을 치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도통 검사 정도는 해줘야 돼요. 선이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그 전에 인터넷 기사님께 오시면 한번 선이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신호 검사 좀 해달라고 하시면 잘 잡아드립니다. 별 이상이 없었고요. 저희도 또 선은 다 살아 있었습니다. 그래갖고 요 고객님이 지금 원래는 이게 견적이 없었어요. 이 가벽을 치고 많이 나오니까 어, 협소한데 괜찮겠냐 하는데 제가 요즘 여기 저 좀 트렌드로 많이 잡고 있어서 옆에서 보면 이제 측면에 이제 티비 이제 고추장 쓰는 게 안 보이니까 요 옆에서 한번 보시겠습니까? 지금 조금 틀을 좀 여유있게 조금 했어요. 사 센티미터 정도로 해가지고 잡아 놔드렸는데 딱 맞춰두면 더 이쁠 수도 있겠지만 뭐 상황에 따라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저도 이렇게 좀 여유있게 잡아드린 거고요. 그리고 그 실장은 제가 최대한 늦지 말자 이렇게 해가지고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요. 생각보다 뭐 이쁘네요. 그리고 저 이쪽 주방으로 보면 이제 전부 문선으로 문선 구 밀리미터 문선 작업을 다 했는데 여기도 이제 주방 철거하기 전에 이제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이렇게 그 지금 문선으로 통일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뭐 일을 하시든 나중에 이제 저희들이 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올려드릴 건데, 요 지금 보면은 이 왁구에서 문틀을 짤 때 여기 타일, 타일 에포시하고 띄움을 해요. 띄움하면 타일이 평균적으로 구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가고 안에서 평을 직, 수직, 수직을 이렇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나와요. 이 상태에서 이 벽면의 레벨을 보고 마감, 요 보시면 코킹까지 다 해놓은 부분이 있거든요. 이 코킹을 안 하면은 안 돼, 안 돼서 지금 코킹하는 마감까지 처리를 해서 벽에서 한 삼십 밀리미터 띄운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마감은 이제 이렇게 조금 돌출이 되겠죠. 일 대일보다는 이렇게 마감이 된 상태에서 해야 이제 마감이 잘 나오는 겁니다. 이런 거 이제 보시면 되고요. 지금 그 다음에 요 이제 베란다에 보시면 시공상에 이제 뭐 저희 채널은 뭐 일단은 어떻게 시공을 하는가 이제 감리 보는 눈도 생기고 어떻게 진짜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도 또 이렇게 하시라고 하는 게 뭐 저희들 팁을 드리는 건데, 이거 원래 반타일이었어요. 이 반타일이었는데 이 반타일을 해서 이제 이 좁은 공간에 칠을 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좀 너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전에 사진을 올리는 거 보고 같이 시야기를 다 했어요. 이렇게 시야기를 이 샌딩을 해서 칠류에다가 하면 솔직히 뭐 붙어는 있습니다. 붙어는 있는데 이게 나중에 조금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샌딩을 해서 시멘트 벽면에 해가 떠붙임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막 방지목 쓰고 갈아냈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짱짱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걸 좀 아시고, 칠 성분이 똑같아야 되겠는 거죠. 뭐, 떠붙임을 한 건 뭐 시멘트하고 모래하고 섞어서 떠 붙이는 거니까 아무래도 바탕도 시멘트나 이런 거의 성격이 같은 게 잘 오겠죠. 아, 요거는 저희들이 지금 모레 와서 이제 다 마무리 짓는 겁니다. 그리고 요 지금 보면 이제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요즘 뭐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이제 뭐, 어, 이제 뭐 백조 사각볼, 이거 한샘 사각볼이네요. 한샘 사각볼이고, 이제 뭐 십이 밀리미터 측면만 보이는 문선처럼 이렇게 통, 통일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드리고, 지금 원래 견적에는 이렇게 이렇게 육백, 육백 이렇게 왔는데 너무 좁아서 그냥 저희들이 다 같이 해가지고 시공을 다 한 방에 이렇게 다 좁, 공간이 좁은데 뭐 도배 들어오고 시트지 들어오고 좀 엉망일 것 같아서 이거는 뭐 저희들이 조금 커버되는 선에서 저희들이 서비스로 다 해드린 겁니다. 그 다음 보시면 지금 또 여기도 이제 지금 아직 공사가 덜 끝났는데요. 뭐 요즘 트렌드는 뭐 라인 조명이고 한데, 라인 조명은 한 칠월이나 이렇게, 아, 아니네요. 일단 집에서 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뭐 삼 인치 다운라이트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 큰 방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큰 방 쪽은 이제 원래 이제 옛날 문으로 해가지고 이중창으로 돼 있었는데, 목문이 있었고 앞에 알루미늄 샤시 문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원래 하면 이제 고객님은 막 요 안에 쓰신다고 요 앞에 것만 바꿔달라고 했는데, 뭐 저희들도 이렇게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시공하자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 뭐 추가금 없이 저희들이 막 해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화장실인데요. 지금 화장실은 지금 이쪽은 제가 뭐 견적에 맞게끔 해야 되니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뭐 요즘 막 유행하는 이제 무광, 무광 제품이고요. 이쪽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제 수건거리, 그다음 휴지거리 전부 이렇게 맞춰드렸고, 밑에는 이제 티 파이브가 아니고 엘이디 프로파일로 해서 밑에 한번 보시면요. 프로파일로 슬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거의 영구적이라고 봐야 되죠. 티 파이브는 한 번씩 간다 해도 티 파이브도 뭐 잘, 뭐 오래 갑니다. 오래 가는데, 뭐, 이제 엘이디 프로파일로 해서 여기 에스엠피에스가 있습니다. 에스엠피에스만 나중에 수정을 하고 쓰시면 되는데, 이런 거 전, 전부 다 이제 시공하는, 시공 모드라고 부르죠. 이제 시공에 대해서 모든 한 컷 한 컷 다 준비가 되는 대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설비, 뭐 조적, 어떻게 하는 마감 방법, 그런 거 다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공용 이제 거실 화장실인데요. 어, 고객님이 뭐 전부 라이트 그레이보다 지금 보여주신 이 사진으로 제가 이 컨셉을 보여드리니까 좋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잡아드렸는데요. 지금 뭐 저 화장실은 쓰는 것보다 그냥 통일하고 싶어 하셨어요. 예, 지금 현재로는 원래 견적상에도 여기서 끊어야 되는데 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막 또 같이 통일성 있게 여기 보시면 샤워, 뭐 요즘 뭐 트렌드죠. 뭐 버전 따라 다 틀리겠지만 좀 고급 버전으로 가면 육백, 육백의 타일 에프씨로 떠붙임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 저희들은 뭐 지금 현재 상황에 삼백, 육백 예산에 있는 견적대로 얘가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잡아드립니다. 견적 금액은 뭐 이렇게 뭐 오픈한다기보다는 지금 뭐 그렇게 고급 도기는 아닙니다. 전부 다로스 제품인데요. 어 제가 이제 내일 준공청소하고 나면 한번 사진 깨끗한 게 나왔을 때 한번 찍어 보내드려요. 여기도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 이 가성비 좋게 해서 뭐 이 단 수건거리부터 해서 다 통일해서 이건 전부 같은 회사 거고요. 이건 이제 다로스라는 제품의 메인 어, 선반 샤워기라고 하죠. 그리고 아 여기서 마감은 환풍기가 요 비타 안으로 해가지고 나갔는데, 그전에는 여기 스위치로 해가지고 콘센트로 꽂혀 있어서 그건 뭐 스위치로 잡혀 있던데, 잡혀 있는 부분에서 뒤로 전선을 넘겨서 안에서 조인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전에 거실을 한번 보실래요? 아직 공사가 내일 마감을 하신다는데, 지금 거실도 뭐 솔직히 금액이 금액이지만은 삼 년동으로 이 사모님께서 원하셨는데, 저는 삼 년동보다는 막 그냥 이렇게 아치도 같이 이렇게 조금 디자인도 뭐 여다지지만 이런 도가 더 낫지 않냐, 이 좁은 데서 삼 년동하고 망입유리를 원하시는데 그건 너무 오래된 버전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가이드를 해서 이렇게 했는데 나쁘진 않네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아직 작업은 덜 끝났는데요. 여기, 여기 이제 애쉬 전열을 요래 내려드린 거 이제 거울을 이렇게 다시려고 하시고 있고요. 지금 위에 모루 유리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개방감이 조금 있죠. 위에 이렇게 있는 거 막 딱 막힌 것보다는 위에 뚫려 있는 게 더 낫고, 여기 이제 타원형 거울을 이제 다 다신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지금 요즘 뭐 유행하는 그 히든 센스죠. 그 플라베어 전시장에 파는 그 제품인데요. 어, 조금 딱딱거리는 소리는 나는데 뭐 센서가 다 매립이 천장 안에 있으니까 참 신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작업을 드렸고, 뭐 요즘 뭐 다 유행하는 하부 띄움, 뭐 손잡이 없이 이렇게 목 참열로 해서 이렇게 여는 방식으로 됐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작업이 덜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앞으로 다음 버전에 이제 요거 이제 삼전압을 찾아가지고 묶는 방법부터 해서 여러 가지 저희들이 마감 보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복수 뭐 하는 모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지금 참 신기한 게 너무 옛날 건물이라는 게 여기 애쉬, 애쉬가 바로 와야 되는데 여기 지금 위에 뭐가 있었냐, 스위치를 놔둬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위에서 전원, 전원을 이제 내려서 스위치는 기존에 있는 스위치를 앞으로 꺼내드리고 여기서 이제 전열을 해서 센서로 이렇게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이거 뭐 오늘 뭐 수없이 막 이거 막 내용이 참 이상하네요. 제가 말 솜씨도 없고 하지만 지금 이렇게 됐다는 거하고 구 밀리미터 문선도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오늘 구 밀리미터 문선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위에는 다 죽어버리고, 많이 죽어버리고 밑에는 좀 생긴 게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목작업을 해도 여기서 삼, 사십 퍼센트 나오는데, 이거 나중에 퍼팅 매기는 방법, 전수에 대해서 그래서 일관성 있게 저희들이 도움이 될 수 있게 많이 노숙거립니다. <laughs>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마감한다고 지금 원래 다섯 시 칼퇴근해야 될 사람들이 일곱 시가 다 됐습니다. 밥도 못 먹고 일하고 있는데, 이제 다음 파스부터는 시공에 도움되는 설비부터 해서 전기 복수 묶는 방법, 목작업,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그 건축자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으로 해가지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